자, 이번에는 금빛 개구리를 닮은 금와왕입니다. <laughs> 똑바로 앉으세요. 자, 보자.
얘 밥 똥꼬. 얘 밥 똥꼬.
옛날 아주 먼 옛날 우리 민족이 드넓은 북쪽 벌판에 살 때 있었던 이야기예요. 동부여라는 나라에 해부루 왕이 있었어요.
나 얘 할래, 얘. 나 얘야, 얘 할래, 얘. 얘 남자, 여자? 여자 그치?
남자인데?
얘는?
아빠, 엄마, 아들.
아들 아니고 애기 아니야?
응. <laughs> 똑바로 앉아봐.
왜 오늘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그렇게 해볼 거야? 동부여라는 나라에 해부루 왕이 있었어요. 해부루 왕은 백성을 아주 잘 다스리는 어진 임금이었지요.
해야전에 발등.
하지만 해부루 왕에게 걱정이 하나 있었어요. 늙도록 대를 이을 아들을 얻지 못했거든요. 이를 어쩌나. 아들이 없으니 내가 죽으면 누가 백성을 다스릴꼬. 해부루 왕은 높은 산에 올라가 하늘에 빌었어요. 하늘이시여, 제 뒤를 이을 아들 한 명만 보내주십시오. 해부루 왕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산에 올라가 하늘에 빌고 또 빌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해부루 왕이 잠을 자는데 꿈속에서 흰 수염 노인이 나타나 말했어요. 너는 내일 아들을 얻게 될 것이다. 해부루 왕은 깜짝 놀라 잠이 깨었어요.
안 보여.
그러고는 잠시 잠을 이루지 못했지요. <clears throat> 다음 날 해부루 왕이 말을 타고 신하들과 함께 산을 올라갈 때였어요. 갑자기 말이 커다란 바위 앞에 멈추더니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게다가 눈물까지 뚝뚝 흘렸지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그거 참 세상에 별일도 다 있네. 해부루 왕과 신하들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바로 그때 해부루 왕은 간밤에 꿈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신하들에게 말했지요. 저 커다란 바위를 들어보거라. 신하들은 재빨리 바위를 들어 올렸어요.
신하들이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전하, 바위 밑에 아이가 있습니다. 뭐라고? 아이가 있다고? 헤브로 왕이 서둘러 달려갔어요. 헤브로 왕이 조심스럽게 아이를 꺼냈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금빛 개구리를 닮은 아이였지요. 이 아이는 하늘에서 보내주신 내 아들이다. 헤브로 왕이 기뻐 소리쳤어요. <coughs> 헤브로 왕은 곧장 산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하늘에 제사를 지냈지요. 특별한 아들을 보내준 데에 대한 감사 인사였어요.
찢어졌다, 찢어졌다.
그러네. 헤브로 왕은 아이의 이름을 금개구리라는 뜻으로 금와라 지었어요. 그리고 헤브로 왕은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오늘은 하늘에서 금와 왕자를 보내주신 아주 기쁜 날이다. 헤브로 왕이 들뜬 목소리로 말했어요. 백성들도 모두 기뻐했지요.
내가 이거랑 똑같은 옷 찾아볼게.
응?
없다. 이건 똑같은 옷 찾아볼게. 없다. 이건 똑같은 옷 찾아볼게. 없다.
똑같은 옷이 하나도 없는데?
이거랑 똑같은 거 찾아볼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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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금와 왕자는 헤브로 왕의 사랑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랐어요. 글 공부도 게을리하지 않았고 활쏘기와 말타기도 열심히였지요. 오래지 않아 헤브로 왕이 세상을 떠났어요. 헤브로 왕의 뒤를 이어 금와 왕자가 왕이 되었지요. 금와 왕은 아버지처럼 백성을
아니, 그게 아니고, 얘가 떠나가지고, 얘가 왕이 됐다고?
이 조그만 애가 왕이 된 거야.
얘가, 조금만, 여기에서 얘가 예언한 거야? 근데 왜 소용이 있어?
이제 컸으니까. 금화왕은 아버지처럼 백성을 잘 다스리는 훌륭한 임금이 되었답니다. 띠르릉.
근데 이제 힘들어.
힘들어?
이제 공부하게 하고 싶어.
어차피 공부밖에 못하잖아. 오빠가 없으니까.
언제 할까?
<laughs> 뭐야 이거.
<laughs>